네, 이천이십삼 년 고이 유월 모의고사 삼십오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오답률 삼십팔 퍼센트 별로 어렵지는 않았어요. 자, before getting licenses to drive a cab in London 했으니까 어, 이제 before 뭐 하기 전에요. getting licensed 했으니까 여기 이제 거의 수동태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이제 면허를 받기 전에, 근데 to 뭐 할 면허냐면 어, to drive a cab in London, 런던에서 택시를 택시를 운전하기 위한 어떤 면허를 받기 전에 a person, 그 사람은요, has to pass an incredibly difficult test 했으니까 아주 아주 놀라울 정도로 어려운 시험 하나를 통과해야 됩니다. With an 어, intimidating name 했으니까 어, 여기서 intimidating 들어갔으니까 현재 분사로 사용됐죠. 현재 분사니까 감정의 원인이 될 겁니다. 어, 이제 조금 무서운 그런 이름을 가지고, 위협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는 어려운 시험, 아주 어려운 시험을 통과해야 되는데 The Knowledge라는 시험이래요. 이 테스트는 involves memorizing the layout 했으니까 어, 구획을 암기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만 개의 거리가 넘, 그 이만 개가 넘는 거리의 구획을 암기하는 걸 포함한대요. 근데 in the Greater London area, 그러니까 Greater London 지역에 이만 개가 넘는 그런 구획을 암기하는 걸 포함을 하는데 이것은 a feat 했으니까 과업이에요. 기술이에요. 근데 어떤 과업, 어떤 기술이냐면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라서 뒤에 있는 동사가 앞에 있는 선행사의 수일치가 됐습니다. An incredible amount of memory resources 했으니까 엄청난 양의 기억 자원을 포함하고 있는 업적, 그 자, 기술인 어 이제 이렇게 많은 구획을 암기하는 걸 포함한대요. 그래서 실제로 가보면 이제 런던 택시 기사 선- 그 이제 아저씨들은요, 길을 되게 잘 아세요. 그리고 되게 뭐 얘기를 좀 나눠보면 되게 좀 똑똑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 수 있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좀 부산 같은 경우인데요. 부산에 택시를 타면 이제 혹시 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목적지만 얘기하면 알아서 가주십니다. 얼마나 걸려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기사님들도 계세요. 그러면 원래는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생각했지만 이십 분 얘기하면 이십 분 만에 가십니다. 그 길을 다 찾아서요. 뭐 샛길이나 이런 것들 다 알고 계시는 거죠. 근데 어쨌든 시험 자체가 굉장히 어렵대요. 런던 택시 운전 기사들은요. In fact, 사실 fewer than fifty percent of the pers- people 해서 fifty percent of는요. 여기다 보시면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 자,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 뭐 있냐면 지금 나온 것처럼 percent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rest, most 뭐 이런 것들 none, none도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분수 표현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배수 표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은요, of 뒤 명사에다가 수일치를 시킵니다. 그래서 앞에 percent 뭐 부분, 특히나 이제 뭐 분수 표현 같으면 two thirds of 해서 two thirds라고 해서 thirds 삼인칭 다, 그러니까 얘가 이제 복수구나라고 생각해서 복수 취급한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뒤에 있는 이 명사에다가 수일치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fewer than fifty percent of the people 해서 여기 fewer도 왜 나온 거냐면 뒤에 있는 people을 수식할 거라서 그래요. 그래서 the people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 근데 who sign up for taxi driver training 했으니까 택시 운전사 훈련에 등록한 오십 퍼센트 미만의 사람들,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이 그 시험을 통과합니다. 그래서 주어가 the people이었기 때문에 동사 자리에 언제 pass라는 어, 복수 동사가 나온 거예요. Even after 뭐 하고 나서요. Spending 하면 spend 시간 돈 나온 다음에 ing 나오죠. 그 어떤 이제 훈련을 위해서 한 이, 삼 년간 공부를 해오고 난 후에도 오십 퍼센트 미만의 사람들만이 통과가 됩니다. And 그리고 as it turns out 드러난 바와 같이 뇌인데 런던의 cabbies 했으니까 택시 운전사들의 두뇌는요 다르대요. 근데 택시 운전을 하지 않는 인간들과 어떤 식에서 다르냐면 in ways that 에서 이제 that은 관계 대명사입니다. 관계부사 아니고 관계 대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어, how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동사 나왔죠. Reflect their uh, Herculean 어, memory efforts 했으니까 초인적인 기억 노력을 반영하고 있는 방식에서 일반 사람들과는 다르대요. 그러니까 런던 택시 기사 이제 운전자들은요, 초인적인 기억 노력을 어떻게 반영하느냐가 굉장히 다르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구획을 다 외워야 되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과는 기억하는 그 기제가 다르겠죠. 어, 오 번이 빠져야 되는데 뭐 이제 정식 운전면허증 가지고 있어야 된다. 뭐 이거 전혀 상관없었고요. In fact, 사실 빼시면 돼요. The part of the brain 했으니까 뇌의 부분이요. 근데 어떤 뇌의 부분이냐면 that 주격 관계대명사 바로 동사 나왔습니다. 어, 가장 어, 자주 연관되어진, 그래서 has been associated with 에서 현재 완료의 수동으로 쓰였네요. 공간 기억과 가장 자주 연관이 되어 오는, 그러니까 공간 기억하면 우리가 항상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는 뇌의 부분. 근데 이 부분이 바로 어떤 부분이냐면 명사 나오고 그 다음에 컴마 컴마 사이에 또 명사 나왔습니다. 그래서 seahorse shape 됐으니까 이제 해마 모양을 가지고 있는 뇌의 영역의 꼬리 부분이요. 근데 이제 called 이제 called 어, 뭐뭐라고 불리는 이란 뜻이죠. 앞에는 which is가 생략됐고요. 그래서 is called 오형식 수동태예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갔던 hippocampus라는 명사는 그냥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마라고 불리우는 해마 모양을 하고 있는 뇌 영역의 꼬리 부분인 뇌의 이 부분이요. 그래서 주어가 is bigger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택시 운전자들에서는요 평균보다 더 컸대요. 그러니까 기억력을 관장하는 어 이제 해마의 꼬리 부분, 그 부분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크더라. 다시 말해서 기억하는 기제가, 그 방식 자체가 굉장히 어 뛰어나더라라는 거죠.
뭐 이제 머리가 좋아서 이제 그게 이제 어, 통과가 된 건지 아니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뇌가 발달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택시 운전사들이 이 정도로 기억 암기력이 굉장히 좋대요. 네, 그래서 주제는 드러난 바에 의하면 어, 이제 런던 택시 기사들의 어, 뇌는 이제 초인적인 기억 노력을 반영하는 방식에서 일반 사람들과는 달랐다. 기억 능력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옆에 내용 조금 보시면요. A special brain structure that reflects London taxi drivers' uh, superhuman memory effort 했으니까 초인적인 superhuman human이래요. 초인적인 기억 노력을 어, 이제 반영하고 있는 뇌의 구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면허 이름이 The Knowledge예요. 굉장히 어렵, 어려울 것 같죠? 그래서 엄청난 양의 기억 자원을 포함하는 기술이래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미만이 통과를 합니다. 이, 삼 년 공부하고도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 두뇌를 봐도 초인적인 기억 노력을 반영하는 방식에서 차이가 있었는데 뭐였냐면 뇌, 그 해마라고 불리는 해마 모양을 한 뇌의 꼬리 부분이 평균적인 사람들보다 더 컸다. 그러니까 어, 뇌 구조만 봐도 이 사람들은 기억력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거였습니다.